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 귀한 시간 우리 다음 세대와 더불어 찬양의 제물을 하나님께 온 몸과 함께 올려드리옵니다. 기도는 숨쉬는 호흡이며 말씀은 영의 양식이라 했습니다. 우리 하나님 아버지, 이 세상에는 각자의 사연들도 많습니다. 그 가운데 저희들을 구별하여 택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셔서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. 하루하루 세상과 더불어 생활할 때에 부족하고 모난 모습들 너무나 많습니다. 그렇지만 이 귀한 시간을 통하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 이 시간에도 몸과 마음이 아픈 귀한 지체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그 크신 권능의 능력으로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, 치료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원하옵나이다. 하루속히 체험하게 하시어 더 사모하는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께 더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1층에서도 요양원 어르신들과 예배를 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영육이 강건하여서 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더 영광이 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우리들의 모습 많은 은혜 내려주시고 또한 이 귀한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또한 마음이 활짝 열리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. 목사님 귀한 영의 양식 저희들에게 전하십니다. 그 말씀을 들어서 또한 일주일간의 생활할 때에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아버지 하나님 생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오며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.